오 킬로그램? 가만히 있어, 동동아. 사 점 네, 사 점 오. 안녕하세요.
대략적인 예정일이 그, 그 교배 일이 한 시월
딱 오늘 한 달째.
한 달째예요.
네.
그 한 달이라는 게 기준으로 이십팔 일, 삼십 일 된 거예요.
삼십 일,
네, 그럼 네, 그게 이제 한 달이 보통 의학적인 면에서 이십팔 일이거든요.
이십삼 일. 네.
사 주 일, 사 주가 기준으로 이십팔 일인데 일단은 초음파 좀 봐야 될 것 같고요.
아, 그래요? 네. 네.
어, 임신했어. 아기가 뛰는 게 아니라 아기가 이렇게 있네. 응? 잠시만요. 이제 요 초음파 오늘 검사해서 임신한 거 맞는지, 예, 태아수, 심장 이렇게 확인을 하는 거고요. 엑스레이는 거의 그 이십, 오십팔 일 정도, 오십오 일에서 아직 안 나올 거예요. 예, 그래서 그때 이제 엑스레이를 통해서 몇 마리가 있는지는 실은 엑스레이가 더 정확해요.
음, 음,
초음파로는 몇 마리까지는 조금 어렵고, 그 교배 후에 기준으로 육십 일에서 육십이 일이 이제 그 뭐야, 사, 분만 예정일이 되는 거죠. 예, 그래서 우리 애기, 예, 그래서 애기 일단 들어가서 애기 초음파로 조금 심장 잘 뛰는지 임신한 거 맞는지 여부 좀 확인할 거고요.
음, 음. 네네. 네.
조금만 기다려 주시면은 확인하고 나올 거고, 배는 요거 그냥 까면 되-, 괜찮겠네요.
네.
조금만 기다려 주세요.
네.
아이고, 무서워. 동동이 들어오실게요.
동동이 들어가자.
여기 보시면 이제 애기가 임신한 거 맞고요.
우와.
음, 심장 뛰는 거 보이죠?
어머.
네, 이렇게. 네, 대략적으로 몇 마리인지 정확히 지금 유추할 수는 없는데, 어, 한 최소 네 마리, 다섯 마리 정도는 보이는 것 같은데, 예, 근데 제가 봤을 때 그래도 한 네 마리, 최소 네 마리는 있지 않을까.
응. 이 작은 배에. 오. 아,
예, 그렇게 보이고, 보시면 심장 잘 뛰고 있고요.
네.
예, 그래서 일단은 뭐 이거는 이제 정지된 상태로 보이는데, 자궁이 잘 아기가, 예, 심장까지는 잘 이제 돼 있는 게 보여요.
음. 어머, 얼마 됐어?
보시면 다른 애기도 네, 심장이 이렇게 뛰고 있는 거 보여요.
그 애기 신장인 거예요?
애기 심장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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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이는 거예요.
아.
이거 심장이에요. 그래서 잘 뛰고 있고, 일단은 그 교배일을 기준으로 이제 아기의 그 분만 예정일을 조금 보면 이십삼 일을 기준으로 시월 이십삼 일 날 이제 교배를 했다고 하셨으니까 여기 보시면 달력 보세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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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어, 오십육이죠.
음.
오십육, 오십칠, 오십팔, 오십구, 육십 일이 되는 날이 이십이 일이에요.
네.
십이월 이십이 일이 첫 번째 예정일이고, 그 다음이 이십사 일.
그래서,
예, 그래서 이십이 일에서 이십사 일이 이제 예정일인데, 애기들마다 더 빨리 나오는 경우가 있으니까, 예, 그걸 잘 보셔야 돼.
헐. 아, 준비해놔야겠다.
준비를 하셔야 되고, 그리고 인데 더 중요한 거는 더 빨리 나오는 건 뭐 그렇다 쳐도 만약에 이, 이게 지났는데, 이날 예정이 한참 지났는데도 안 나온다 하면 바로 병원에 와보셔야 돼요.
늦으면? 음, 음, 음,
심장이 뛰고 있나를 확인을 해야 되고, 일단은 뭐 지금 현재로서는 예, 특별히 예, 문제는 없는데 이제 한 오십, 아까 보셨던 것처럼 오십 일에서 오십오 일 정도의 엑스레이를 좀 촬영이 필요하니까 한 이 주 정도 있다가 음, 한번 초음파를 다시 보고 여기 보이는 것처럼 그 다음에 이제 엑스레이를 한번 찍으러 이 주 더 이 주 뒤에 엑스레이 찍으러 오시면 돼요.
음, 음, 어. 그러면
그때 한번 오셔서 엑스레이 찍으면 이제 엑스레이 나오지 않을까.
십일월 십육 일. 임신견용 사료가 따로 있어요?
그 마더앤베이비 말을 하는 거거든요.
어.
음, 그거 먹이시면 돼요. 근데 굳이 사료, 사료를 뭐 굳이 바꿀 필요는 없으신데 칼로리가 더 필요하니까, 예, 임신 관련된 사료를 먹이시면 충분한 칼로리가 이제 급여가 되겠죠. 뭐 출산 이후에도 먹이시면 되니까 애기들도 같이 먹어도 되고, 예, 그래서 일단 한번 보시고, 그리고 바꿔도 좋은데 바꾸고 또 설사도 할 수 있으니까 그거 잘 보셔야 돼요.
아, 그래요? 아, 음,
사료 바꾸면 중간에 설사하면 애기는 약이 없어요.
음,
예, 약을 쓸 수가 없어요.
음.
그래서 일단은 그럼 이 주 뒤에 뵙는 걸로 할게요.
네.
네.
감사합니다.
아, 축하해. 임신 축하해. 엄마 됐어.
음, 엄마 됐어, 엄마.
음. <laughs> 조심히 가세요.
네. 음? 혹시 오늘 얘 초음파 찍었는데 애기 초음파 사진 좀 받을 수 없어요?
네. 아, 혹시 카카오톡으로 보내드리면 편하시죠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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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카카오톡
네, 이쪽으로 보내드릴게요.
사진이요?
네.
네.